죄는 빗나가다. 헬라어로는 하라르티아라고 하는데 뭐냐면 목표에서 벗어났다, 과녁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죄를 설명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 죄는 영어로 이야기하면 sin이라고 하죠. sin. 이 죄의 성품, 이 죄의 본질, 이 sin이 죄를 짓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가 생기죠? 이 죄의 결과들, 죄의 다양한 형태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에서 빗나가는 삶, 그게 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목표에서 벗어나서 사는 삶, 그 결과가 바로 영원한 죽음, 바로 사망입니다. 사망. 우리는 종종 여러분 이 사실을 망각하죠. 그러나 우리는 언젠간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때가 옵니다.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심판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표대로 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그걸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속죄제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이 속죄제는 뭐냐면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제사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어떤 사주팔자, 운명, 가문의 재앙, 저주, 그런 거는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모든 인간에게 성소에서 드리는 이 속죄 제사를 통해서 죄 문제를 내가 너희들에게 해결할 길을 열겠다라고 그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에 대한 깨달음이 와요. 그때 바로 속죄제를 드리게 돼요. 그런데 이 깨달음을 무시하기 시작하죠. 그럼 나중에는 어떤 상태가 되냐면 성경에 보니까 양심에 화인 맞은 상태가 돼요. 죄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거예요. 죄를 처음엔 작은 것부터 지어요. 괜찮거든요. 그래서 죄책감이 들어도 그냥 지나쳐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아, 이게 죄인 줄도 몰라요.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될 수 있죠? 자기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거예요. 죄는. 그것을 뭐라고 그럽니까? 오만이고 성경은 교만이라고 합니다. 교만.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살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런 인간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여신 거거든요. 속죄제, 구원의 길이에요. 이 속죄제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하나님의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가셨어요. 내 죄가 전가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실 때는 예수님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찍은 기도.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이 왕노릇하고 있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잖아요. 그러면 죄와 상관없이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은혜가 왕이 돼야 돼요. 죄가 그대로 있으면 성령께서 절대 함께 하시지 않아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의 삶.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싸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그 거룩의 길을 가는 사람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신앙생활. 회개를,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거예요. 다시 여호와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 또 실수할 수 있죠. 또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래요. 죄를 깨달을 때마다 회개하래요. 속죄제는 우리 지금 말로 이야기하면 회개 제사, 회개. 예수님 보혈의 은혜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왜 무기력하죠? 왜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가 없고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자책하고 이렇게 영적으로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죠? 회개가 없기 때문에. 회개하십시오. 작은 죄라도 다 회개하십시오.